여러분 안녕하세요. 리플 전문 유튜버 백현우입니다. 리플코인 다시 사천 원대 올라갔죠. 제가 어제 사천 원대 깨졌을 때 팔월 삼일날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사천 원대 떼진 거 리또속이라고 리플에 또 속았냐 하시는 분들 분명 후회할 거다. 왜? 다시 올라갈 거니까 라고 말씀을 드렸고 영상으로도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사천 원 깨진 이유 리또속 또 속았어. 재단 진짜 미친 것 같네요. 왜? 지금 계속 내려갔었던 모습 다 재단이 준비했던 재료들이다. 그리고 영상으로도 말씀드렸지만 시총은 장애물이 아니다. 리플은 천 달러까지 도달할 수 있다라는 기사. 그리고 또다시 리플 지금 은행권과 블록체인, 디지털 자산 통합 가속과 함께 리플이 세계에서 스물세 번째로 큰 비상장 기업으로 성전, 선정되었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거죠. 세계, 세계입니다. 세계. 뭐 미국 아니면 어느 나라 특정 지어서 나라에서 스물세 번째도 아니고 세계에서 스물세 번째로 큰 비상장 기업, 세계 기업이 얼마나 많은데 그중에 스물세 번째로 선정됐다. 이걸 그냥 선정해주지 않았죠. 당연히 리플에서 호재성 재료들이 점점 나와주고 있고 이건 가상자산으로 끝나는 게 아니다. 실물 활용을 점점 많이 하고 있다. 실제로 이티에프도 점점 승인이 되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고 열두 개 신청한 게 열 개 정도가 승인이 확정 지어졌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추가적으로도 리플은 사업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플이 계속 올라왔었던 칠월달 제가 이렇게 칠월달에 상승이 나와줬을 때 거래량을 동반했을 때 여러분들 드디어 리플이 사고 칠 겁니다. 재단이 엄청난 이슈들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걱정 마세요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조금씩 조금씩 올라갈 때 거래량이 터졌을 때 오천 원 가까이 올라갔을 때 매도하시려는 분들 많이 있었는데 제가 타이밍 다 잡아드렸었고 여기서 삼천 원대 사천 원대 처음 왔을 때 매도하시려는 분들 오천 원 가까이 매도하셨었고 또 당분간은 단기 조정 들어오고 거래량 많이 줄 겁니다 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손해보고 있는 분들은 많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 리플은 올라갈 걸 미리 알았으니까. 첫 번째 이티에프 관련된 이슈들 많이 나와줬고 두 번째 뭐다? 이티에프뿐만 아니고 엄청난 자본이 들어오면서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기 시작했다. 세 번째 락업 해제 일정이 풀렸다. 이렇게 세 가지로 칠월 달에 상승 요인으로 설명드렸습니다. 팔월 달에도 마찬가지로 이 요인들 끝나지 않고 이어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이티에프 기사 많이 나올 거고요. 자본으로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거 기사 조금씩 더 나와줄 겁니다. 하지만 락업 해제는 여러분들이 찾아보실 수가 없을 겁니다. 락업 해제가 발표가 안 되는 게 아니고 재단이 아주 약았죠. 기관을 상대로만 공식 발표를 해버렸습니다. 왜? 락업 해제가 됐을 때 가장 수혜가 받는 게 바로 기관이기 때문에 기관을 상대로만 발표를 해서 일반인들은 해당 자료를 찾아볼 수가 없지만 서두에 말씀드렸듯 제가 리플 전문 유튜버인 만큼 이 자료 찾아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자, 몇 퍼센트 표로 그래프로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사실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뭐죠? 바로 얼마냐? 금액입니다. 금액. 그래서 제가 그 금액 이렇게 리플코인 현재가 삼 달러지만 lockup 해제 후 어디까지 올렸다가 어디로 빼버릴 건지, lockup 해제는 언제 진행되는지 등등등 자료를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쭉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쯤에서 어? lockup 해제가 뭔가요? 라고 물어보신 분들이 있어서 lockup 해제 먼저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lockup 해제 개념부터 짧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주식 해보신 분들 있죠? 주식에서 보호예수 아시나요? 보호예수랑 같은 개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거래소에 상장하기 전 세력들, 고래들이 수천억에서 수조를 투자를 진행합니다. 수조까지는 잘 없는데 수천억 물량을 묶어놓으면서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안 되게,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되면은 굉장히 많은 혼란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상장하자마자 판매가 안 되게 묶어놓는 걸 lockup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렇다면 이 lockup되어 있는 물량을 풀어야겠죠. 그래야지 물량이 도니까 lockup 해제가 가능하게 재단에서 조금씩 금액대를 올려놓다가 차트 이렇게 막 파동 있다가 조금씩 이슈 없는데 올라가는 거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여기서 높은 고점에서 미리 투자한 세력들이 판매할 수 있도록 물량을 풀 수 있게 lockup 해제를 시켜버리고, lockup 해제가 나오면 이 금액, 높은 금액으로 매도가 되겠죠. 거래량이 많이 풀리면서 물량이 풀리니까 잠깐 상승을 보여줬다가 바로 떨어지는 모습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이게 통상적으로 나오는 lockup 해제 전 의도 상승 그리고 하락, 이 패턴 어느 코인이나 다 비슷하게 나와줬는데 이 lockup 해제 일정을 제가 알아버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공식적으로 lockup 해제 일정은 발표되지 않습니다만 저는 비공식 일정, 기관을 상대로 아까 말씀드렸던 세력들, 고래들을 상대로 lockup 해제 일정이 떴던 자료를 찾아서 해당 자료를 알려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자, 이렇게 비공식에 가까운 lockup 해제 일정이기 때문에 이걸 영상으로 말씀드리면 영상과 채널 모두 삭제될 수 있다 해서 제가 고민 끝에 생각한 결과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구사오 일일삼삼으로 리플이라고 남겨주신 분들께 공식 lockup 해제 일정 자료를 보내드리고 매수가, 매도가, 리플 전문 유튜버답게 리플에서 나온 모든 시나리오를 분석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직접 전달해드리려고 하니까 리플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해당대로 받아보시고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시장 불장이었고 또 팔월 달에도 이어질 불장인데 단기 조정이 굉장히 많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돼서 파동이 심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멘토가 되어드릴 테니까 저한테 이것저것 많이 물어봐 주시고 해당대로 받아봤는데도 이해가 안 된다, 자료 지워버리시고 영상도 지워버리셔도 됩니다. 그럴 일 없을 거라고 확신하고 있고요. 지금 파동 심할 거라고 말씀드린 시장에 딱 맞는 역대급 이벤트 하나 준비해놨으니까 해당 이벤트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영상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십사 년 전 피자 두 판 값으로 비트코인 만 개를 결제했는데 이게 일조 사천억이라는 말도 안 되는 폭등이 나왔습니다. 이천십 년 피자 두 판 거래 후 십사 년이 지났는데 십오 년이죠. 현재는 이게 피자 두 판이면 이때 당시 가격으로 많아야 이만 원, 그리고 비싸봐야 삼만 원 정도 했을 겁니다. 미국이니까. 자, 그런데 이 이만 원, 고작 삼만 원, 푼돈이죠. 말도 안 되는 돈이 일조라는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줬다. 이번엔 이백구십만 원, 이것도 물론 좀 큰 돈이긴 하지만 백오십억 원으로 페페로 인생 바꾼 트레이더의 대박 투자. 초기 투자는 이백구십만 원이 백오십억이라는 말도 안 되는 상승세를 보여줬다. 트럼프 발행 밈코인 투자했다. 만 구천 퍼센트 대박. 이것도 또한 초, 초 대박이죠. 만 구천 퍼센트라는 말도 안 되는 오피셜 트럼프 대박이 났었고, 자, 이번엔 시바이누죠. 팔십팔만 사천사백 퍼센트. 이것 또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세. 삼천만 원이 삼십억 코인 대박. 물론 삼천만 원 큰 돈이긴 합니다. 결코 작은 돈 아니죠. 그런데 삼십억이라는 어쩌면 꿈 같은 돈까지 올라갈 수 있었다. 삼십 파이어족이 계속 일하는 이유라는 기사. 삼백이십만 원이 백오십억 원으로 밈코인 투자 페페 투자자가 사천칠백 배라는 대박 수익이 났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는 코인 투자를 하시는 이유가 바로 이런 거겠죠. 초대박 상승 수익, 이런 걸 기대하시면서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여러 가지 투자 방법 중에서 뭐 주식도 있을 거고요. 재테크 수단 중에 국장도 있고 외국 미장, 뭐 일본장도 있을 거고, 뭐 부동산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다양한 재테크 수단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우리가 코인에 가장 큰 관심이 있는 이유, 바로 이런 초, 초, 초대박 상승 수익 바라면서 투자를 진행하는데, 오히려 내가 사면 떨어지게 되고 내가 팔아버리면 올라가는 경험을 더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이 경험 더 이상 하지 마시라고, 이제는 수익 버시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그냥 코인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제가 추천해드린 코인으로 수익 보신 분들께서 감사하다라고 이렇게 수익 인증을 해주셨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 칠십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요. 또 구십 퍼센트 상승, 이십 퍼센트 상승, 백육십오 퍼센트 상승, 팔십삼 퍼센트 상승, 그리고 백사 퍼센트 상승 등등등 다양한 분들께서 이십 퍼센트부터 백오십 퍼센트까지 상승 수익을 보시면서 정말 감사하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나도 이렇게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 제 핸드폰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셨습니다. 도움받고 싶다라고 도움 남겨주셨고, 백현우 추천 코인에서 제가 문자 확인했을 당시에 상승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조만간 상승이 나올 만한 코인들 추천 매수가 매도가 알려드렸고, 받아보신 분들께서 사람을 잘 안 믿고 그래도 혹시 몰라 아내 몰래 비상금으로 했는데 현우님 덕분에 낚시 장비 샀네요. 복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라고 말씀해 주신 분이 있었고, 도움 마찬가지로 남겨주셨고, 카이아 코인 추천드렸고요.
유튜브 영상 보고 진짜 정보 보내줄지 도움이 될 수 있을지 고민하다가 문자 보냈는데 정말 자료도 보내주고 도움도 많이 됐습니다. 고마워요 라고 말씀해주신 분, 저기 솔라나 추천드렸고 생각보다 목표 금액까지 빨리 올랐군요. 고맙습니다 말씀해주신 분, 또 생각보다 빠르게 상승이 나와서 놀랐습니다. 실력이 좋으시네요. 다른 종목들도 영상 보면서 많은 도움 됐습니다 라고 말씀해주신 분도 있었고, 도움 남겨주셨고 도움 됐어요. 고맙군요 라고 짧게 남겨주신 분 등등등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라고 이렇게 인증 문자를 해주셨는데, 저한테 도움을 받고 싶으신 분들, 나도 도움을 받고 싶은데 도움을 청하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구사오 이일삼삼 번으로 도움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만 남겨주신다면 문자를 받아봤을 당시에 제가 확인하고 상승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코인 추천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도와드리고자 문자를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로 도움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